점프! 더 높이! 봐줄만 받아라! 이거나 맞아라! 더 높게! 이거나 더 빠르게! 이거나 맞아라!
막지마! 간다!
이거나 맞아라! 선물이다!
이런 정말 싫어!
더 높게! 선물이다! 이 맛있는 거 줄까? 이거나 맞아라! 이거 꽤 재밌네. 선물이다. 더 빠르게! 더 빠르게! 점프! 이거나 맞아라! 이거나 맞아라! 맛있는 거 줄까? 이거나 맞아라! 이 맛있는 거 줄까? 이거나 맞아라! 좀 더 높게! 선물이 받아라! 맛있는 거 줄까? 받아라! 저리 가! 선물이다! 받아라! 선물이다! 점프! 맛있는 거 줄까?